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목표가 줄 상향이 이어지고 있죠. 8개 증권사 리포트가 목표가를 상향했습니다. 자, 하반기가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죠. 기관이 이제 또 많은 양을 매수를 했습니다. 추세 전환이 완성이 되었죠. 긴 상승 셋업이 완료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뭐 나스닥 선물은 0.03% 이제 상승을 좀 하고 있죠. 금요일날 1.87% 하락했지만 이제 추세적으로 밑으로 내려가는 흐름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증시는 지금 미 증시 대비해서 한 5% 가까이 뒤처져 있는 상황이죠. 오늘 코스피 쪽에는 수급이 좋았죠. 0.44% 상승에 코스닥 0.01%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코스피 쪽에 메인 기관이 900억에 1900억 많이 들어왔죠. 지난주 금요일날 기관이 엄청나게 던지고 다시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 쪽은 외인이 650억 매도, 기관이 36억 매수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 셀트리온 하반기 이 반격이 시작이 되겠죠. 이미 주가는 상반기에 좀 조정을 하고 이제 하반기 들어서면서 주가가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가 지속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이달에 발간된 셀트리온 헬스케어 분석 보고서 보시면 10개가 나왔습니다. 10개가 나왔는데 셀트리온 5개, 헬스케어 5개 나왔죠. 자, 그런데 보시면 여기 삼성증권 7월 5일날 유지 헬스케어, 그리고 하나투자증권 7월 11일 10만원 유지, 요거 두 개 빼고는 전부 다 상향이죠. 줄상향 리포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신한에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리고 셀트리온 둘 다 상향 조정, 그리고 하나금융투자, 흥국증권, 한국투자, 한화투자에서 셀트리온 전부 다 상향 조정, 그리고 키움증권에서 오늘 나왔죠. 셀트리온 헬스케어 상향 조정 리포트가 계속 나오고 있죠. 자, 셀트리온은 이제 추세가 완전히 돌아서고 있죠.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해 갈 때는 보통 이렇게 굴곡을 줍니다. 올라갔다가 파동을 태우고 그 다음에 상승 흐름이 일어나죠. 근데 상승 흐름에 대한 시그널이 확실하게 나와버렸죠. 아주 확실하게 나 올라간다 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오늘 신한 쪽에서 좀 들어왔고 한국에서 들어왔는데 지금 보시면 외국인이 33,000주 매수, 기관이 77,000주 들어왔죠. 자, 얘는 지금 기관이 주인이죠. 현재 주가의 강력한 이 추세 흐름은 외인보다도 기관이 더 강합니다. 이렇게 내려올 때도 외인은 계속해서 매집을 했죠. 기관들이 잠깐 기다려 하고 좀 밑으로 눌림목을 줬는데 기관이 이제 다시 들어왔죠. 연기금이 금요일부터 해서 들어와서 시그널을 신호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사모펀드도 이제 들어왔고, 그리고 셀트리온 자사주 매입이 다 끝났죠. 자사주 매입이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연기금이 25,000주, 금융투자가 41,000주, 보험투신 다 들어왔죠. 77,000주 매수에 외인도 43,000 매수가 들어오면서 추세를 바꾸는 장대 양봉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5일선, 21선, 11선 언저리까지 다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자, 이제 5, 10, 20, 그리고 60선 이제 이렇게 올라올 거고 120선 이렇게 올라오겠죠. 이제 완전한 정배열 흐름이 이제 이어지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올라섰으니까 추세적으로 더 밀어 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능성으로 보면 쭉 밀어 올릴 가능성이 높다. 외인기관이 이제 시작을 다시 했기 때문에 시동을 걸었죠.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올라가다가 음봉이 한 번씩 나올 수 있다. 나올 수 있지만 추세는 계속 이제 올라갔다가 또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지만 추세적으로 계속 다시 이런 산을 한번 만들어 줄 겁니다. 이번 상승 추세는 한 20만원 정도 터치를 한번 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로 JP모건이 46,000 들어왔죠. 외인이 46,000 들어왔고 기관이 45,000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연기금이 많이 들어왔죠. 26,000주, 금투, 보험까지 들어왔습니다. 자, 공매도가 상당히 많이 죽어있죠. 공매도가 오늘은 전체적으로 아주 공매 적게 나왔죠. 자, 지금 9,400주 나왔어요. 9,400주. 공매도 9,400주. 그리고 헬스케어는 여전히 업틱률 예외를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셀트리온 그룹주 중에서 제일 상승폭이 적었죠. 업틱률 예외 43,000주, 그리고 적용이 7,000주. 그래서 전체 5만 주의 공매가 나왔습니다. 공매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죠. 자, 지금 이런 분위기가 진행이 되었고, HLB도 공매도 오늘 별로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적게 나왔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공매도가 좀 주가 상승하는데 방해를 하지 않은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자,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이 3.8% 올라섰는데 외인이 39,000주 많이 들어왔죠. 여기도 53,000 많이 들어왔고, 여기서 한번 확 던졌지만 다시 더 많이 샀죠. 39,000 들어오고 기관이 2,000주 들어왔는데 얘는 이제 장대 양봉이 한번 나올 만한 그런 지금 타이밍입니다. 그런 타이밍이고, 실적은 이제 1분기도 잘 나왔죠. 2분기도 실적이 아주 잘 나올 예정이죠. 자, 그렇게 지금 진행이 되어 있고, 한번 눌러대고 다시 5일선 타고 올라서고 있죠. 이평선이 지금 다 모여 있습니다. 다 모여 있고, 이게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다 했는데 그게 바로 오늘이었죠. 오늘 이렇게 올라섰는데 올라서고 또 음봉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음봉이 나올 수도 있다.
그러나 지금의 이 셀트리온 그룹의 추세를 보면은 기관이 이제 유입이 시작이 됐죠. 기관의 유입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치고 올라가는 추세를 계속 유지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아주 높고, 특히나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붙이는 치매 치료제 8월 1일부터 국내 세계 최초로 상업화 출시가 시작이 되죠. 자, 그런 부분은 상당히 의미가 클 겁니다. 그게 이제 상업화가 돼서 출시가 되게 되면은 상당히 사용이 많이 되겠죠. 아무래도 사용이 많이 될 겁니다. 자, 그런 부분은 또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시기에 맞춰서 주가 상승의 흐름은 지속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죠. 그리고 지금 우리 증시가 전반적으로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았고, 삼성전자가 조금 올라서다가 조금 조정을 좀 보였고, 하이닉스도 좀 올라서다가 조정 좀 보였죠. 자, 이런 모습을 보였지만 미증시가 이렇게 하락한 부분에 비하면 그래도 선방을 한 그런 분위기가 나타났죠. 외인기관이 많이 들어오면서 그래서 엇박자를 좀 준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고, 자, 기아 같은 경우는 실적이 아주 잘 나왔습니다. 실적이 잘 나와서 실적 보고 외인이 많이 들어왔죠. 그리고 강한 모습 보였고, 현대차도 실적이 좋았죠. 실적이 좋은 종목들은 지금 최근에 주가 흐름이 좋습니다. 계속 위로 치고 올라가려는 그런 움직임이 계속 나타나고 있죠. 그리고 이제 2분기 실적이 좋게 나올 겁니다. 셀트리온 좋게 나올 거고, 헬스케어 마찬가지, 제약도 마찬가지가 될 겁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수출주죠. 수출주이다 보니까 실적이 꽤 잘 나오겠죠. 환율이 아주 크게 급등을 해 있는 상황이니까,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외인하고 공매도들이 계속 눌러대면서 지금 주식 주가를 어거지로 좀 눌러대면서 지금 다시 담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그래서 지금 쭉 하락 추세 아주 1년 반 동안에 정말 크게 하락했고, 그야말로 이 차트에 정석에 나올 만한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닥 딱 잡아주고, 여기서 긴 하락 이후에 계속 횡보하면서 이평선을 다 모아가지고 장대 한번 뚫어주고, 거의 뭐 교과서입니다. 뚫어주고 그 다음 쭉 올라가서 조정을 또 멀리 가서 멀리 가서 조정을 한번 쭉 해주고, 그리고 이제 양봉이 나왔죠. 양봉이 나와서 지금 여기에서 이제 내일은 시작하고 뭐 음봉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추세를 갖다가 계속 지속을 한다 그러면 결국 이제 이 외인 기관들이겠죠. 기관들 연기금이 들어왔는데 이 연기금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다. 내일도 추가적으로 들어온다 그러면 이 추세를 계속 위로 가져갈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60선 이 돌파 에너지가 나오는 시점에 음봉이 길게 두 개 나왔죠. 그리고 이제 내일 정도 되면은 완전한 돌파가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셀트리온이 먼저 돌파했고, 여기 돌파했죠. 돌파했고, 그 다음에 헬스케어 돌파가 나오겠죠. 자, 그리고 제약은 이제 장대 양봉이 나오겠죠. 자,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면은 아주 세계 기업이 전부 다 추세적인 훨훨 날아가는 상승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